원장님들이 병원 마케팅 블로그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. 근데 우리 블로그가 잘 되고 있는지, 왜 하는데도 환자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만든 블로그 분석 프로그램을 가지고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저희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서 잘 되는 병원과 잘 안 되는 병원의 블로그 운영 차이를 같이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화면이 저희가 만든 블로그 분석 프로그램입니다. 여기에다가 제가 예시로 최근에 실제로 문의가 왔던 병원이고요. 이렇게 블로그 주소를 넣고 최근에 발행된 포스팅, 최근에 발행된 글 뭐 한 최대 이십 개까지 이렇게 분석을 하면, 제가 막 이십 개면 이십 개, 삼십 개면 삼십 개 이렇게 선택을 하면 최근에 발행했던 글 스무 개를 체크를 해서 어떤 키워드로 글을 썼는지, 이 키워드의 조회수가 얼마인지, 그 키워드가 현재 몇 위에 노출되고 있는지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럼 최근에 실제로 문의가 왔던 병원의 블로그를 예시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우선 맨 오른쪽에 순위를 보면 일 위가 엄청 많아요. 막 일 위, 삼 위 이거 다 첫 페이지에 노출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조회수를 보면 노출되고 있는 키워드들의 조회수가 다 십 미만이에요. 이 얘기는 뭐냐면 한 달에 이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거든요. 이거를 꼭 보셔야 되는 게, 원장님들이 이제 그 대행사에다가 블로그 하는데 이렇게 노출도 잘 되는데 환자가 없어요 라고 하면 보통은 뭐라고 하냐면 어, 저희는 노출에 문제가 없는데요 이렇게 말을 해요. 그럼 원장님 입장에 답답하잖아요. 노출이 잘 되는데 왜 환자가 없냐. 근데 노출은 자꾸 잘 된다고 해. <laughs> 더 이상의 소통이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. 그럴 때 원장님들께서 우리 블로그를 통해서 노출되는 키워드가 조회수가 얼마인지, 요즘에는 그 무료 사이트가 굉장히 많아서 원장님 그냥 핸드폰으로 검색만 해도 바로 조회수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그냥 노출이 잘 된다 이게 아니라 노출되는 키워드가 어느 정도의 조회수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환자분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인지 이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예시는 블로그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블로그를 통한 환자가 영인 곳을 예시로 보여드린 거예요. 그럼 반대로 잘 나가는 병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병원 저희가 지금 실제로 운영하고 있고 한 이 년 정도 저희랑 같이 하고 있으면서 일 인 원장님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삼 인 원장님이 된 곳이에요. 그래서 규모가 좀 많이 커졌던 곳이고, 여기 블로그를 한번 같이 볼게요. 분석이 됐는데 이렇게 보면 최근 이십 개의 글을 가지고 했고, 보면 여기도 순위가 다 일 위, 삼 위, 뭐 순위 없는 것도 있고 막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있는 것도 있는데, 보면 첫 페이지에 노출되는 키워드들을 보면 조회수가 정말 적어도 십오, 삼십 요런 게 있어요. 그리고 막 육십, 뭐 많게는 막 천칠백 요렇게 되는 키워드도 있는데, 한 달에 저희가 병원마다 키워드 수가 조금씩 다른데 일반적으로 한 병원당 키워드가 한 백 개 정도 되거든요.
그 백 개의 키워드 중에서 그 몇 개가 이제 노출이 되느냐, 요렇게 저희는 체크를 하는데, 이 중에서 백 개, 천 개, 만 개를 해도 이 키워드들마다 조회수가 만약에 다 영이면 의미가 없어요. 키워드의 조회수가 최소 이십이어도 저희는 그냥 하는 거예요. 조회수 이십짜리가 백 개 모이면 이천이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모아서 좀 세부적인 키워드를 그냥 많이 뽑아서 큰 거 하나를 하는 것보다 좀 환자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검색하는 키워드들을 많이 모아서 노출시키는 게 저희가 말하는 세부 키워드 전략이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순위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키워드 하나하나의 조회수가 있었고, 아까 앞에 보셨던 거는 노출은 다 잘 되는데 다 조회수가 없는 키워드들인 거예요. 그래서 원장님들이 어, 나 키워드 되게 많이 하고 있고 또 광고회사에서 노출이 잘 된다고 보고도 받았다, 근데 환자가 없다라고 하시면 그 노출되는 키워드들의 조회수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 얘기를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세부 키워드 관련된 거를 그냥 제 기억만 해도 한 네 번 이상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만큼 세부 키워드가 전환을 일으키는 되게 중요한 전략인데 원장님들께서 생각보다 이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시고 잘못된 방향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사실 이거는 원장님들의 잘못이라기보다 하도 이제 그 대행사들 사이에서 약간 명사처럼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말은 하지만 아직도 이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운영하는 곳들이 많아서 원장님들께서 블로그 하실 때 좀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좀 알고 접근을 하시면 그래도 지금보다 좀 효율적으로 병원 마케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한테 만약에 어, 블로그 지금 마케팅 대행을 맡기고 있고 근데 딱히 이걸 가지고 좀 환자가 온다, 이런 게 좀 안 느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이 프로그램 기반으로 저희가 한번 분석을 도와드릴게요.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전화를 해주시거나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지금 마케팅 현황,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좋을지 이렇게 한번 분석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